또 후기에서 제일 걱정하는 거는 이제 재발하고 변실금 걱정
그렇죠.
네, 그렇죠.
되게 많이 하시죠.
네네.
사실 변실금은 없잖아요.
없죠. 거의 없죠. 거의란 말이 무색할 정도로 없죠. 네.
그럼 나머지 한 군데가 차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네.
음.
근데 그 부분을 재발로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의사 입장에서는 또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합병증 중에 하나가 체피죠.
아, 체피죠.
아, 그렇죠.
체피.
영원히 풀리지 않는 숙제죠.
<laughs>
네.
네.
<laughs>
한마디 해주세요, 체피.
체피는, 네, 피부꼬리는 결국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피부꼬리.
어, 치핵 수술에서 가장 최악의 합병증은 협착이다. 좁아지는 거다.
음, 음.
음.
좁아지는 걸 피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다 보면 따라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체피다.
그렇지.
피부 꼬리.
예.
예.
체피가 있다는 거는 항문을 보존하기 위해 의사가 최선을 다한 결과.
그렇죠.
<laughs> 네.
아니에요. 또 그렇게 얘기하면 체피 안 남기는 사람은 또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네. 아, 그러네.
<laughs>
이게 이제 체피, 저는 이제 항상 환자분들한테 체피에 대해 설명을 할 때 결국에 이 항문을 정확하게 재단을 해서 잘라내서 마진이 정확하게 맞으면 안 생기는 게 체피인데, 이 항문이라는 게 복주머니 조여놓은 것처럼 생겼기 때문에 이거를 정말 재단을 정밀하게 하는 게 정말 몇만 건의 경험이 있어도 쉽지 않은 일이다.
음.
그리고
구겨놓은 종이 마진을 맞춰놓는 게 쉽진 않잖아요. 네.
체피가 생기는 사람은 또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피부의 탄력이랑 관련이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네.
애기들은 없잖아요, 체피가.
음.
어느 정도 수술에 체피가 있는 게 더 안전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나도 체피 제거하는 건 아주 간단한
간단한
그렇죠.
일이니까.
네.
국소마취해서 톡
네,
네.
빼버리면 되는 거니까.
체피가 있다고 두려워한 것보다는 체피가 있으니까 좀, 좀 오히려 안전하, 협착이 안 생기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비겁한 변명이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네. 아, 근데 이제 체피는 그래도 안 남기는 게 좋긴 하죠. 하지만 체피냐 협착이냐?
그러면
체피지.
아, 너무 극단적인 선택을 하라고.
네. 아, 아니요.
<laughs>
저는 적극 공감합니다. <laughs> 체피냐 협착이냐.
<laughs>
그럼 체피죠.
그 당연하죠.
네. 근데 체피 협착이 없는 상태로 체피가 하나도 없이 깔끔하게 되면 가장 베스트고, 그건
아, 네.
그렇지.
모든 항문외과 의사의 로망이죠.
의사들이 그렇죠.
로망입니다만.
추구하죠. 그렇게 추구하지만 어쩔 수 없,
네.
노력하지만,
네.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죠. 예.
네.
근데 남았을 때 쉽게 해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체피는 심각한 문제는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당사자들은 심각하게 받아들여요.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덜
그런 분들 꽤 있죠. 네.
네.
잘랐냐?
네.
네.
책이 남았다.
수술, 수술한 거
네.
어.
맞냐?
네,
<laughs> 왜 또
<laughs>
맞아요.
나오냐? 뭐
어.
음, 네네.
이제
그리고 또 체피를 걱정하시는 분이 또 유난히 체피가 잘 생겨요.
맞아요.
아, 네.
예.
네.
수술 전에 체피에 대해 자세히 물어보셨 분들, 물어보셨던 분들은 꼭 생기더라고요.
음. 그리고 체피가 안 생기려고 하다 보면 또 협착이라는 부분이
맞아요. 네.
네.
생길 수도 있으니까.
네.
네.
체피는 어, 어느 정도 그 성형의 개념이죠.
음.
네.
그렇죠.
기능, 어떤 기능이나 어떤 질병의 치료보다는 체피는 성형의 미용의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진짜로 남으면 그냥 다시 국소 마취로 해서 그냥
맞습니다. 네.
네.
톡톡 떼버리면 되는 거니까.
나중에 이제 붓기 다 빠지고 그게 한 육 개월 보거든요.
네.
이제 책에도 육 개월 나오는데 육 개월간 붓기 다 빠지고 다시 항문 기능이 제자리를 잡은 다음에 그냥 그대로 잘라내면
네. 보통 이제 네.
음.
됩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 아니죠.
그리고 관리를 또 잘 하시는 분은 또 잘 안 생기는 경향이 있기는 해요.
네. 네.
정말 좌욕 잘하고 연고 잘 바르고 연고 약 잘 드시는 분은 또 좀 의외로 안 생기는 것 같고.
네. 음.
자, 의사, 자, 의사 입장에서 가장 두려운 관-, 상황은 출혈이죠.
아, 그렇죠.
네, <laughs>
네.
수술 직후에.
출혈입니다.
네. 수술 후 이 주 이내에 생기는
네.
그렇죠.
수술을 다시 해야 될 정도의 출혈.
뭐 일 년에 뭐 거의 없지만,
네.
음.
그쵸. 일 년에 거의 없고, 뭐 통계적으로는 일 퍼센트 미만으로 알려져 있고, 뭐 저희 장편외과는 더 적은데, 그래도 항상 노심초사하면서
음. 네.
음.
전화기를 항상 갖고 있는.
예측이 안 되죠, 솔직히.
음.
아무리 똑같은 수술을 똑같은 의사가 똑같은 방식으로 해도 어떤 사람은 나고 어떤 사람은 안 나니까 이게.
그러니까 피가 날 거라고 걱정했던 분들은 안 나고,
그렇죠. 네, 네.
네. 보, 네.
정말 안 날 것 같은데 나는 경우도 있고.
수술할 때 좀 피가 많이 나셨고 수술이 좀 어려웠었고
음.
음.
이런 분들은 걱정이 엄청 되죠.
음.
이런 분들은 피가 안 납니다.
음.
피날 수술 완벽하게 깔끔하게 됐고 환자 하, 한, 하나도 안 아파하시고 아 수술 잘 됐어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와서 받은 그 수술 받은 누군데요 피가 나요.
어, 맞아. 어.
네? 피가 나신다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예측이 힘들죠.
왜요? 네, 이런, 이런 경우 그러니까 이게 정해진 게 없어요.
네.
네.
항문이라는 또 장기 자체가 워낙 계속
네.
혈, 혈관
움직이는,
네.
덩어리기도
그렇죠. 혈관
네.
하고, 변 볼
덩어리기도 하고 계속 움직이고 늘어
네.
때마다
힘줘야 되고 뭐
네.
움직이시고.
예측이 불가능하죠, 솔직히 말하면. 네.
근데 뭐 어떻게 보면 비겁한 변명일 수는 있는데요.
아니, 변명 아닙니다.
정말 외, <laughs> 외과의사의
이건 팩트입니다, 팩트.
네.
<laughs> 그렇죠.
숙명 같은 그런.
근데 이제 원래 교과서적으로 통계적으로 알려진 것보다 현재는 많이 줄어드는 거는
엄청 줄죠.
음.
엄청 줄었어요.
확, 그것도 확실한 것 같아요.
엄청 줄어들었어요.
그건 이제 기구도 발전하고 실도 발전하고 뭐 많이 발전하니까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실, 저는 실을 그래서 조금 늦게 녹는 거를 쓰는 <laughs> 편이거든요.
그렇죠. 네.
네.
빨리 녹으면
네.
네.
어, 그러니까 음,
그것도 좀 맞습니다. 예전에 빨리 녹으니까 이제 지혈되기 전에 녹아버리고, 또 바이크릴 계열은 너무 오랫동안 안, 나, 안 남아서 아프고, 그 중간 정도 되는 게 요즘 많이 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한 한 달 정도 유지되는 그거 저도 쓰고 있는데 그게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음, 비싸긴 하지만
저 예전부터 이제 실에 대해 알려졌던 게 늦게 녹으면 어, 피는 안 나는데 아프다.
네. 음.
음,
빨리 녹으면 안 아픈데 피가 난다.
어.
음.
이게 이제 전통적인 개념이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저는 아직 그 중간 거는 쓰지 않고 그 늦게 녹는 실을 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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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기구도 워낙 발전해서 늦게 녹는 실을 써도 그렇게 아파하시지 않기 때문에 출혈 위험이 예전보다 확실히 떨어지고 통증은 다른 걸로 조절을 하는 거죠.
음, 음.
뭐 사실 그리고 또 그런 경험들이 쌓이니까 수술할 때 아, 여기는 피가 잘 나는 포인트야 그러면서
음.
네.
조금 더 신경 쓰게 되니까 출혈이 또 좀 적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 보면 확실히 형- 경험이 중요해요.
음.
맞습니다. 치핵 수술 같은 경우에 저희 뭐 합병증으로 변실금이 안 생긴다고 얘기를 했지만 논문에 보면 이제 어, 치핵에 대한 숙련된 의사가 아닌 어, 일반적인 의사와 치핵, 그 미숙련자가 치핵 수술을 했을 때 떨어진 치핵 조각에 근섬유가 포함되어 있을 확률이 팔십칠 퍼센트로 나왔었어요.
음, 음. 음.
네.
음, 굉장히 학구적으로 얘기하시는데요.
네.
오늘
아 근데 아
네. 네.
전체적으로 우리 제 음.
근데 충격적인 게 대장항문외과 의사가 아닌데
네.
음.
치핵 수술을 할 수 있나 <laughs> 시도를 할 수 있나
외국 논문이었습니다. 네.
아, 그 좀 그러지 마요.
자체가 저는 아 그게 저는 너무 충격적인
음.
음, 음.
거예요.
뭐 법적으로 사실 안 될 거는 없으니까요.
법적으로는 안, 괜찮죠.
네, 본인만 자신 있으면 뭐 상관이 없기는 한데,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런 상황 자체가 좀 신기하다 이거죠. 예.
그 그래요. 저도 이제 그런 비슷한 경험을 최근 한 적이 있는데 산부인과에서 시술을 하면서 같이 하셨대요. 치질 수술을.
네, 예, 예, 예,
근데 수술을 하셨는데 이만큼 혹이 여전히 튀어나온다고.
예, 예, 예,
그래서 저희 병원에 오셔서 제가 마취해서 했더니 뭐 이렇게 큰 게 이렇게 안에, 네, 그런 경우도 있죠.
예. 그리고 산부인과 선생님들은 또 근데 마취가 이미 돼 있고
음.
음, 네,
내 눈앞에 보이니까 또 잘하신 분 잘하세요, 산부인과 선생님들은.
음. 그러니까 이제 아마 혈전성 치핵을 제거해
그렇죠.
네.
주신 것 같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안쪽에 있는 이제 내치핵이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은 있는데 선생님은 좀 도와주시려고 하셨겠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경우가 있죠, 당연히.
네. 그래서 아예 대놓고 치질 수술 한다고 하는 그런 쌤보다는 이제 하면서 또 같이 해주는 게,
음, 음. 그렇죠. 산, 전 산부인과 선생님들 이렇게 뭐 하려는 건 아니고 대장항문외과 선생님들이 아닌데도 치핵 수술로 메인 과를 잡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말씀하시는 거고 뭐 잘하면 문제 없죠.
음.
뭐.
실제 이제 숙련되지 않은 의사가 수술했을 때 근섬유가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는 어, 근
음. 그러면은 이제 좀 음.
괄약근을, 음,
괄약근이 다쳤다는 얘기거든요.
그치, 그치.
음.
예, 그래 그런 부분에서 어, 합병증이 좀 어, 치핵 수술을 했을 때 있을 수 있는데 expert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없죠. 그런 네, 숙련된 대장외과 의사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의미에서 경험이 좀 중, 많이 중요하다.
숙련, 숙련이 되면, 네. 그럼요. 음, 음.
예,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결론은, 어, 치질 합병증을 예방하고 치질 후의 편안함을 위해서는, 어, 좀 경험이 있는, 실력이 있는 우리 쌤을 찾아서,
음. 그렇죠. 네, 네.
<laughs> 왜 선생님 아니세요?
어, 우리 목동,
선생님, 선생님도
<laughs> 왜 저희들만 그래?
<laughs> 어, 네.
맞잖아요. <laughs>
<laughs> 경험 제일 많으신데.
어, 목동, 목동이고, 예, 이거 대티, 대치, 대치역에,
<laughs> 네.
근데 한티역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대치동에 하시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뭐 합병증 얘기도 사실 좀 조심, 조심스러운 부분이 좀 있어요.
네.
그렇죠.
네, 다 조심스럽대.
예.
어, 산부에서 수술도 조심스럽고, 어,
<laughs>
네.
마, 사부에서 마취도 조심스럽고, 진단도 조심스럽고, 다
네. 네.
하, 합병증도 뭐 저희가 해도 생길 수 있는, 있는
조심스럽대.
네, 그럼요.
거니까요.
네, 네.
누구나 해도 생길 수 있지만 문제는 합병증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 이게 이제 또 중요한 거죠.
그렇죠. 네.
예.
대체가 되는, 대처가 되는,
그렇죠.
네.
예.
네. 자꾸 대치동 얘기를 하지.
아유, 많이 하시, 많이 하십시오.
대치가 되는, <laughs> 네.
네.
어, 서울 항해나지.
<laughs> 네.
네. 좋습니다. 마무리하고 이제 오 부 마지막에서 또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항상 모든 저는 외래 오시는 모든 항문질환 환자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비대는 어떻게 설명하세요? 비대 질문 되게 많이 하시.
비대 모든 시중에 있는 모든 비대.
비대 회사를 들으면 우리 악플 달릴 수도 있어요.